저는 동의할 수 없습니다.
아, 괜찮다니까. 엄마랑 아빠는 멀리 나갔으니까 며칠 동안은 안 돌아올 거야.
그 두 분께 거리는 아무 의미 없습니다.
어, 그건 그렇지.
외출은 두 분과 함께. 잊으신 건 아니겠지요?
잊었어.
외출은 두 분과 함께입니다. 기억해 주십시오.
어, 또 잊었다.
사모님을 호출하겠습니다.
아니, 야! 나 좀 나가자, 응? 아, 이 나이 먹도록 바깥 세상 한번 제대로 못 본 게 말이 돼?
신화의 영역에 닿은 자는 함부로 속세에 관여하지 말 것. 잊으셨습니까?
보기만 하고 관여 안 하면 되는 거잖아.
아가씨는 관여합니다. 백 퍼센트.
아, 나 궁금하단 말이야. 속세 사람들이 어떻게 사는지, 속세는 어떤 곳인지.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랑버스 대륙의 역사 삼 권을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야! 넌 내가 불쌍하지도 않냐?
불쌍하지 않습니다. 떼쓰는 게 일인 아가씨를 모시는 제가 더 불쌍합니다.
이, 이, 피도 눈물도 없는 녀석아!
정답입니다.
아, 몰라! 나 갈래! 엄마를 부르던가 아빠를 부르던가 마음대로 해!
사모님!
아, 스톱, 스톱! 아이, 철면아, 진짜 부탁할게. 한 번만 나가자, 응? 진짜 처음이자 마지막이야.
저에게 한숨을 쉬는 기능이 있었으면 지금껏 수백 번은 쉬었을 겁니다.
그래서 가도 된다는 거지?
어차피 포기하지 않으실 것 아닙니까?
응, 맞아. 난 포기 안 해. 아빠한테 배웠으니까.
그럼 동행하겠습니다.
어? 네, 네가 왜?
전 아가씨의 보호자니까요.
응.
싫으십니까? 그럼 외출은 없던 얘기로 하겠습니다.
아니야, 가자, 가. 오, 속세의 공기는 이렇게나 다르구나.
공기의 성분은 완전 동일합니다. 기분 탓이라는 얘기죠.
넌 애가 너무 맞는 말만 해서 싫어.
저는 맞는 말만 하도록 만들어졌으니까요.
아, 네, 그러시겠죠.
어, 진짜 나왔다!
응?
이, 이곳에서 백 일 동안 소원을 빌면 여신이 나타나 이뤄준다더니 정말이었군요.
응? 백일? 소원? 여신?
여신님, 부디 제 소원을 이뤄주세요.
아,
여신님?
아, 잠깐, 잠깐만요.
망했습니다. 뜬 소문의 희생양이 되었군요.
이거 어떡하지? 엄마가 알면 큰일인데.
기억을 지울까요?
오, 그런 기능도 있어?
없습니다. 그냥 해본 소리죠.
장난할 때가 아니잖아!
이렇게 된 이상 방법이 없습니다. 소원을 이뤄주죠.
소원을 이루어주자고?
소원을 이뤄주는 여신이 되어버리면 될 일입니다. 목격담을 조작하면 들킬 일도 없죠.
진심이야?
저에겐 마음이 없으니 언제나 진심입니다.
음, 좋아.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
일단 소원이 무엇인지부터 알아봐야겠죠.
음, 그래. 소원을 바라는 모험가여. 무슨 소원을 원하느냐?
저는 부자가 되고 싶습니다.
아, 부자 말이구나.
네, 부자가 되고 싶습니다.
음, 좋아. 알겠다. 조금만 기다리거라.
어, 얼마나 기다려야 할까요?
한 삼 일 정도?
오래 걸리는군요.
쉽게 이뤄지는 소원이 어디 있겠느냐? 백 일을 기다려놓고 고작 삼 일을 더 못 기다리겠다고?
아, 아닙니다. 기다리겠습니다.
그래, 그래. 이 소원을 이뤄주는 여신만 믿고 있거라. 그 후 나와 철면은 세계의 마경을 찾아 돌아다니며 온갖 진귀한 보물들을 모아 상점에 내다 팔았다. 지옥 같은 시간이었다. 돈 벌기가 이렇게 힘든 일이라니. 하지만 그것도 이제 끝이다. 이 보물 창고만 털면 부자라 부를 수 있을 만큼의 돈을 모을 수 있다. 가자, 철면아!
네, 아가씨.
좋아!
아가씨, 몸무게가 제법.
아이, 조용히 해!
오, 여신님, 감사합니다. 이렇게나 부자로 만들어주시다니.
<laughs> 나는 소원을 들어주는 여신이니 말이다.
이 은혜 잊지 않겠습니다. 이 돈으로 꼭 반드시 이번 도박에선 이기고 말겠습니다.
아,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철면아.
그래도 재미있었던 말은 하지 말아주십시오.
응, 미안해.
오, 있다 있어. 소원을 들어주는 여신이 있다더니 정말 있어.
어?
어, 여신님, 부디 제 소원을 들어주십시오.
어, 진짜?
요즘 부쩍 피곤해 보이는구나.
응? 내가? 에이, 설마.
무슨 일을 하고 다니길래 그러는 거니?
아흠, 부인. 애들도 애들만의 일이 있는 것 아니겠소? 너무 그렇게 몰아세우지 마시오.
당신은 가만히 있으세요.
네.
부부야, 내가 요즘 이상한 소문을 들었단다.
이상한 소문? 어, 뭔데?
소원을 이뤄주는 여신에 대한 소문이야.
오, 신기하다. 그런 게 있구나. 우와.
너와는 상관없는 일이지?
어? 어, 어, 그, 그럼 나랑은 아무 상관없는 일이야. 응.
그래, 믿을게. 하지만 만약 부부가 이 엄마한테 거짓말을 하고 있는 거라면 엄마는 아주 슬프고 화가 날 거야. 그러니 거짓말은 안 돼. 알았지?
어, 알겠어요.
그래. 그럼 밥 먹자꾸나.
어, 어.
요즘 입맛이 없어 보여 복숭아 생선찜을 했단다. 제법 잘 되었어.
우와, 와, 맛있겠다. 큰일 났다.